너 죽을래?
너 밥 먹을 거야?
야, 당연하지. 나 지금 오면서 뭐 먹을지 생각했어.
야, 나 신발 샀어. 아, 지금.
아, 조용히 해. 뭐 먹을까?
아니, 신발 어때?
아, 신발 진짜 너무 이뻐. 와.
아니, 저건
보여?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. 몇 시간?
3시간?
그래. 비 오는 날 약간 짜게친 거 알지?
어, 그래.
됐어. 아, 근데 하나 더 먹고 싶은데.
지랄.
게스파로? 게스파로 한번 봐봐.
아, 계속 팔아도 봐야 되는데. 아, 볼 거 너무 많다, 어떡해.
나 도리뱀 볼래, 그냥. 우리 뭐 시켰지? 갈릭 버터 감자튀김인가?
어, 아무튼 그런 거.
아무튼 그런 거.
아, 진짜 김혜지 또 쓸데없이 또 욕심.
뭐?
아휴.
맛있겠다.
야, 그 릴스 우리 학교 사람들한테도 떴나 봐.
어?
그래서 다들 나한테 보냈어, 네 릴스를.
일단 먹어야 돼. 어?
아, 이게.
이거 별론데? 야, 너 먼저 먹게 해줄게.
아, 야, 그런 건 하지 마. 너 먼저 먹어. 나 진짜 그런 거 안 좋아해.
아니야, 너 먹어.
짜파게티 야르.
야르.
어제?
오늘 잠을 많이 자가지고. 뭔 소리야? 어디 나오는 거야?
야, 진동벨이다. 진동벨 소리다.
아, 진동벨이었어?
진동벨 소리다. 무슨 진동인가 했는데 <laughs> 진동벨 소리였다.
내가 볼게. 내가 읽을 테니까. 너 잘 떠들고 있어.
이렇게. 나 이런 거 되게 낯가리는데. <clears throat> 제가 대신 Q&A를 <laughs> 해볼게요. 김은지고요. 제 친구는 22살이고 생일은 기억이 안 나고. 어, 온다.
깜짝이야르. 야, 근데 비주얼 미쳤는데?
야르. 야, 너 오늘 왜 이렇게 여자 옷 입고 왔어?
검정색 티셔츠인데?
아니, 완전 여자 옷이야. 어깨가 여기까지.
아, 이거 목이 늘어나가지고.
아. 이게.
내가 어디까지 봤냐고.
야, 진짜 어디까지 갔지?
근데 찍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. 너무 일상이 항상 단조로워서. 그래서 난 그냥 진짜 나의 22살을 기록하기 위해 찍는 거지.
뭐야.
왜 지가 감동? 어? 감동이 아니었구나. <laughs> 내가 진미조를 안 봐가지고.
김미조 72시간 소개팅 쳐. 아, 여기 이걸로 틀자. 꼭 봐야 돼, 너.
어?
진미조가 일본을 가서 거기서 사람을 만나는 거야.
왜? 어, 그게 컨텐츠야?
어, 그게 컨텐츠야.
응.
그게 컨텐츠 컨셉이야. 처음 만나는 사람과 여행을 한다. 약간 이런 느낌. 한 이틀?
아, 이거 봐야 돼.
저 2년 만에
저 사람이야?
남자분이 완전 내 스타일.
저 사람?
어.
오케이.
난 IFP 좋아.
식사하고 아, 죄송합니다. 먼저 아까 지금 세 번째고요.
너 약간 가리는 그거 있어?
MBTI?
밥은
MBTI를 가린다기보단 그 사회성 없는 T 싫어해.
아, 뭔 말할, 뭔 말할, 뭔 말할.
근데 나 T는 좋아해.
저 애는 아직 안 마셨고요.
아, 그러신 것 같으세요.
사회성 있는 T 좋아해.
커피가 마시고 싶은데 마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직 못 마셨거든요.
아, 그러신 것 같으세요. 응, 응, 응.
이거 약간 빙의된 거 아니야?
기다리는 동안
얼굴 합이 잘 맞네요.
저는 미리 막 이렇게 뭐
그러니까.
나 어떤 사람이랑 얼굴 합이 잘 맞을까?
막상 그 순간이 되면 거길 안 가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
나
맞아요.
그래서 저는 그런 거 정하는 걸 싫어요.
아니야. 성은님.
그럼 난 날카로운 사람이랑 해야 되나?
가서 한번 가볼까요?
어, 네, 좋아요.
아니야. 너가 날카로워.
아,
너
그
거북이가 있네?
생각보다 날카로워.
방금 대화 되게 우두우두
개소리야. 야, 이게 뭐 어떻게 날카로워.
나보단 날카롭잖아.
거북이가 몇, 자라 아니에요, 이거?
어?
어머, 미안.
어? 우리가 뭔가 반응하는 게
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어, 미전이 진짜 귀엽다.
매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
무슨 내기로 해요?
매일 아니면
무슨 내기예요?
무슨 내기로 해요?
조금씩 이렇게 집에서 뭐 이것저것 평소 많이 해서 뭐 블로그도 쓰고
<laughs>
아, 미안. 뭐 묻었나?
기타도
바뀌는 것도 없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
음,
난 그래도 얘기해줬으면 좋겠어.
습관이 안 해버리고
말해도 바뀌는 건 없겠지만.
너 애인이 이런 상황이면?
응.
그래서 맨날 학교도 가고 일도 하고
왜냐면 알고 모르고 내가 대할 수 있는 그게 다르잖아. 내가 그 사람을
음,
운동도 하고
더 배려해줄 수 있잖아.
그치.
하면 진짜 하루 그래서 이쪽에 다른 즐거움?
너 만약에 너가 그런 상황이야. 그러면은 말해?
아, 네, 나도 잘 못해.
그치.
여행적인 거를 못했어요.
나 같아도.
왜냐면 상대방이 뭔가 반응을 어떻게 될지 모를 수도 있고.
그래서
어,
너무 힘들고
맞아.
부담으로 느낄 수도 있어.
그런 기회가 안 생기니까
내로남불 지려. 근데 상대는 나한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.
최근 최근에 내가 조금이라도
야, 네가 얘기를 해야 알지. 그럼 내가 더 조심할 거 아니야.
네 스스로한테 해야 하는 얘기 아니야, 지금?
<laughs> 맞아.
생각하면
지금 되게 행복하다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그치. 진짜 담백하게 반응 잘했다.
지금 충분히 즐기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.
아, 진짜.
난
사람이 담백해야 돼.
지금의 행복을. 네. 네.
너무 신기하고
뭐 하는 거야?
아, 미안.
뭐 하는 거야?
감사합니다.
<laughs> 나 너무 당황했어.
보람이 참
뭐? 아니, 나 당황스러워서 그래.
맛있는 네.
뭐 하는 거예요?
가난하지.
귀엽다.
잘 주무셨나요?
둘이 사귀었으면 좋겠다.
네, 저 너무 잘 잤어요, 어제.
OST야? 어?
어?
진격거 OST야?
아니?
아, 그냥 <laughs> 그래서 자르는 거야?
야, 징계과에서 이렇게 깨발랄한 거 나오겠냐? <laughs> 다 죽어가는데?
거 너무 편하게 대화해서
어,
나 저런 거 너무 좋아. 약간 뭔지 알지?
되게 많이 가깝게
어, 뭔지 알아.
남자가
어,
느껴진
먼저 찰칵
어, 어.
차에서였던 것 같아요.
뭔지 알아.
먹어볼까요?
잘
어,
잘 찍어준다 서로.
먹겠습니다.
귀여워. 나 저런 거 잘 찍잖아.
맞아요.
어?
참 어디사세요?
아, 씨.
저는 지금 사는 당진구 어린이 대공원 김자.
작품이 바로 나오죠. 작품이, <laughs> 작품이. 아, 개 귀여워.
네.
나 진짜 두 번째 거 마음에 든다.
아, 귀여워.
어, 근데 이러고 안 알려주면 안 되지.
이건 다음 편이거든?
아, 좋아.
<laughs> 야, 너무, 아, 잠시만. 너무 귀여워.
오빠 진짜 들어갈 거야? 왜?
너 잘한다.
오빠. 오빠 진짜 들어갈 거야?
미친 거 아니야? 아, 야, 너무 야해. 안 돼, 안 돼. 너무 야해.
뭐야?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거 아닌 것 같아.
아, 개웃기네.
이거 안 돼, 안 돼. 큰일 나, 큰일 나. 안 돼.
어, 뭐야? 이제 주연이가 간대요, 학교로.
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, 조심히 들어가.
네. 아, 여기 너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.
어, 글로 가?
응.
응. 머리 따을래.
나도 머리 따을래.
너 머리 못 땄잖아.
따을 순 있어. 안 어울릴 뿐이야.
이렇게.
설레.
결계다. 머리 좀 내려봐.
와, 진짜 안 어울려.
여기서 이렇게 해서. 왜?
그치?
나쁘지 않아.
그냥 묶은 게 나아. 그냥 하나로 묶기.
따은 게 더 예쁜데?
아, 그래?
응.
어, 푼 게 제일 낫다, 야.
응.
아니야. 애들이 나 똥머리 한 거 되게 좋아하는데?
어, 너 똥머리 하면 예뻐. 안 보고 있다가 조용하길래 이렇게 옆에 봤대. 지랄.
<laughs> 아, 너무 좋아. 나 얼굴 조금 빨개졌어.
왜 좋아?
너가 칭찬하는 거 정말 기분 좋아.
응.
<laughs> 이유가 있어.
뭐야?
너는 굳이 거짓말로 칭찬하지 않아.
응, 굳이?
너가 칭찬하는 날은 진짜 뭐가 잘 된 날이고 너가 잘 어울린다는 건 진짜 잘 어울리는 거야. 그래서 너 말을 정말 난 신뢰하는 편이야.
너밖에 없지?
응.
맞아.
망이야.
아, 부끄러워.
망이야. 너 지금 이쁘다. 미치겠다. 아, 어떡해? 와, 씨. 나도 저렇게 하면 시크해지나? 아, 이렇게 손끝을 이렇게 하고.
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응. 재채기 나올 것 같아.
그치. 이러면 들어간대.
아, 나 그냥 시원하게 하고 싶었는데. 아, 들어갔어. 아, 짜증나. 잼예해줘.
아까 해줬잖아. 아까 해줬잖아.
잼예해줘. 잼예해줘.
아까 해줬잖아.
잼예해줘.
너가 해줘.
탕, 탕, 후루, 후루. 후루루루.
이러면 어떨 것 같아? 남자친구가 초등학교 2학년 때. 아니 근데 초등학교 2학년 때 연애라는 개념이 있었어? 난 몰랐어. 넌 연애라는 개념을 언제부터 알았어?
중학생.
어 진짜?
응.
초등학교 때 없었어? 약간 학교에서 사귀고 이런 애들?
있긴 했지. 근데 솔직히 초등학생 연애가 무슨 얼마나 연애라고.
그러니까 그게 연애겠냐? 그때 나도 그런 말 같지 않은 연애를 했었단 말이야.
응,
근데 분명 사귀고 있는데 심지어 그전에 친구였으니까 더 친했겠지?
응,
근데 사귀자마자 학교에서 마주치면은 쌩까 도망가. 막 반에 숨어. 그러고 집 가가지고 그때가 페메였나?
응.
카스였나? 네, 페메로 나 오늘 학교에서 너 봤어. <laughs> 그 뭔지 알아? 나 오늘 학교에서 너 봤어.
그치?
봤겠지. <laughs> 나는 희한하게 초등학교 때가 인기가 많았거든? 희한하다. 아니 진짜 개못생겨. 그거 같아. 약간 초등학교 때쯤 약간 그 조폭 마누라라고 불리는 부류의 여자애들 있잖아. 그냥 개나 되는 애들.
응, 나.
약간 그런 애들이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.
근데 이제 그 안에서도 나뉘어. 이쁘장하게 생겼는데 막 털털한 애들.
응.
그냥 진짜 조폭인 애들.
나 그냥 조폭이야.
아, 그럴 정도가 아니야. 진짜 오랑캐 수준이었어. 내가 그랬어.
자게 가지 말라고.
애기 때 진짜 예뻤거든? 크다가 약간 애가 삐딱선을 좀 제대로 섰어. 거의 역주행이야.
근데 괜찮아. 지금 예쁘지 않아.
응.
근데 난 내가 태어났을 때 못생겼다고 생각 안 하거든? 근데 다들 그렇게 못생겼다고. 아니 엄마 아빠는 자기가 낳아놓고 우리 둘 다 그렇게 못생긴 편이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돼요? <laughs> 애기가 바뀐 줄 아셨다고.
오늘은 또 다르게 생겼네.
너가 조금 화장을 진하게 해서 그런가? 저희는 이제 카페에서 나왔어요. Bless you, oh, bless you, bless you, <laughs> bless you. <laughs> 끝났어?
어.
아, 잘 가, 성은아. 언젠가 또 보자.
내일 만나잖아. 24시간도 안 돼서 만날 거잖아. 내일 만나.
안녕.
바이바이.
가지 마. 안녕. 얼른 가. 가지 마. 얼른 가. 안녕. 안 돼. 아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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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